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. 세계의 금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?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영국의 영란은행과 미국의 중앙은행이 있습니다. 이야기의 시작은 테슬라 씨이오가 한 말로부터 시작됩니다. 미국의 금보유량 정말 그만큼 있을까? 이 한마디가 전 세계 금융시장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죠? 미국은 공식적으로 약 팔천백삼십삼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발표합니다. 영국 역시 세계 주요 금 보관국 중 하나입니다. 그런데 만약 그 금의 상당 부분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? 먼저 가장 큰 문제는 신뢰입니다. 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닙니다. 국가의 신용, 즉 화폐의 뿌리이자 국가 경제의 최후의 보루입니다. 만약 미국 정부의 금보유량이 허위로 드러난다면 전 세계는 달러의 가치를 더 이상 신뢰하지 않게 됩니다. 그 결과 미국채 금리가 급등하고 달러 가치가 폭락하며 글로벌 자본은 실물 자산으로 쏠릴 것입니다. 금, 은, 원유, 곡물, 부동산 같은 실물 가치의 시대가 열리는 것이죠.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큰 의문이 생깁니다. 세계 금 거래의 대부분은 실제 금이 아닌 선물 거래다. 여러분 믿어지시나요? 현재 런던과 뉴욕의 금 거래 중 실제로 인도 가능한 금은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. 즉 백이라는 숫자의 금이 거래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십도 안 되는 실물만 존재한다는 뜻입니다. 이건 마치 은행이 고객 예금의 십 퍼센트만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. 나머지는 장부상의 숫자에 불과한 거죠. 이런 구조를 우리는 파생상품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. 금 선물 거래의 대부분은 실제 금을 사고 팔겠다가 아니라 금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를 두고 벌이는 가격 투기입니다. 그러니까 십 톤의 금만 실제로 존재하지만 백 톤, 이백 톤이 거래되는 건 서류상 숫자 노름일 뿐입니다. 그런데 이게 만약 실제로 드러나게 된다면 어떨까요? 그건 곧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붕괴를 의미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세계 경제는 실제 금보다 훨씬 많은 금이 존재한다는 가정 위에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. 만약 누군가 이 허구를 공개한다면 투자자들은 즉시 진짜 금을 찾기 시작하겠죠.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? 금 현물의 프리미엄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. 예를 들어 현재 금 시세가 일 온스에 삼천 달러라면 실물금은 사천 달러, 오천 달러에도 거래될 수 있습니다. 이건 과거 천구백칠십일 년 닉슨 대통령이 달러와 금의 교환을 중단했을 때 일어났던 일과 비슷합니다. 그날 이후 달러는 단숨에 종이돈이 되었고 금은 폭등했습니다. 그럼 질문을 바꿔볼까요? 그럼 이런 구조 자체가 사기 아닌가요? 좋은 질문입니다. 하지만 이건 법적으로는 합법입니다. 금 선물 시장은 원래 가격 변동 위험을 분산하기 위한 구조이기 때문에 모든 거래가 실물로 인도될 필요는 없습니다.
즉, 실제 금이 십 퍼센트밖에 없어도 구십 퍼센트는 계약상으로 서로 정산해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죠. 하지만 문제는 위기 상황입니다. 모두가 동시에 실물금을 달라고 요구한다면 그땐 게임이 끝입니다. 그 순간 시장은 유동성 공황으로 무너집니다. 그럼 이제 영란은행 이야기를 해볼까요? 최근 영란은행의 금 보관 정책이 의심받고 있습니다. 한국은행의 금 백사 톤도 전부 영란은행 금고 속에 있습니다. 그런데 이상하죠. 예전엔 금 찾으러 오면 이틀이면 됩니다. 요즘은 사 주에서 팔 주 후에 오세요. 이 말은 결국 금이 즉시 인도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. 영란은행 총재는 이렇게 말했죠. 금거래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. 하지만 그 말하는 눈빛이 흔들렸습니다. 금이 실제로 다 있는 걸까요? 이제 전 세계가 이 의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. 러시아는 자국 금을 전부 본국으로 옮겼고 중국은 매달 수십 톤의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. 인도는 국가 단위의 금 매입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. 반면 한국은요? 백사 톤 전부가 해외에 있습니다. 만약 영국이 금은 지금 반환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그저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게 현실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금은 사라지고 있습니다. 선물 시장은 숫자만 남아있고 진짜 금은 국가와 일부 거대 자산가의 금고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전 세계의 부자들은 말하죠. 당신이 종이를 믿는다면 나는 금을 믿겠다. 결국 이 모든 문제의 본질은 신뢰입니다. 금이 단순한 투자 수단이 아니라 국가의 신용 화폐의 근본, 인간이 만든 마지막 가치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이제 다시 그 금의 시대가 돌아오고 있음을 목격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 여러분은 금을 믿으시나요? 아니면 종이를 믿으시나요? 제품보기 링크를 통해 영 점 일 지에서 일 지 단위의 실물금 투자 제품을 확인해보세요. 작은 금 한 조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를 향한 당신의 파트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